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신앙이라 불리는 이 오래되고 때로는 혼란스러운 길 위의 동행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 자신도 겪어보셨을지 모를 경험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고백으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어릴 적 자장가나 오래된 광고의 징글 같은 노래를 부르다가 중간에 멈춰서 쓰여진 가사를 보고 평생 잘못 불러왔다는 것을 충격적으로 깨달은 적이 있으십니까? 멜로디는 익숙했고 리듬은 맞았지만 가사는 여러분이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혹스러운 질문이 떠오릅니다. 어떻게 나는 한 번도 확인하지 않고 이렇게 오랫동안 이것을 믿을 수 있었을까? 친구 여러분, 이 현상은 노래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영혼을 형성하는 가장 깊은 진리에도 일어납니다. 우리는 주마다 해마다 교회 의자에 앉아 설교를 듣고 찬송을 부르며 교리를 흡수합니다. 그리고 단순한 반복의 힘으로 어떤 생각들은 마치 시내산의 화관감처럼 우리 마음속에 굳어집니다. 그것들은 너무나 익숙하고 편안해져서 우리는 가장 위험하고 가장 필요한 질문을 할 생각조차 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정말 성경에 있는가? 만약 제가 현대 강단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널리 퍼진 교리들 중 일부, 즉 우리가 돈을 내는 방식, 질병에 대처하는 방식, 구원을 보는 방식, 심지어 옷을 입는 방식까지 형성하는 그 교리들이 만약 제가 그것들이 우리가 평생 잘못 불러온 노래 가사와 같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그것들이 단순히 성경에 없다고 말한다면요. 전통과 계시 사이에는 심연과 같은 차이, 바다와 같은 거리가 있습니다. 전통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말한 것입니다. 계시는 하나님이 실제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시대의 종교 전문가들과 바로 이 문제에 직면하셨습니다. 마가복음 7장에서 그분은 날카로운 비난으로 그들을 대면하십니다. 너희가 너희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패턴을 보십시오. 아마 처음에는 좋은 의도였을 인간 해석의 한 겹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놓입니다. 그 위에 또 다른 겹, 그리고 또 다른 겹이 놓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원래 말씀이 어땠는지 잊어버립니다. 그들은 그 겹들을 숭배하고 전통을 옹호하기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은 묻히고 흐려지고 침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패턴은 바리새인들과 함께 죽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의 교회, 우리의 신학교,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학문적 논쟁이 아닙니다. 인간의 교리를 따르는 것은 파괴적인 영적 대가를 치릅니다.
그것은 우리를 짓누르는 불필요한 죄책감을 낳습니다. 이 진리들을 사용하여 양떼를 통제하려는 지도자들에 의한 영적 조작의 문을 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할 형제들 사이에 쓰라린 분열을 만듭니다. 그리고 가장 비극적인 것은 우리를 복음의 순수하고 해방적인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인들에게 편지를 쓴 사도 바울은 그들이 참된 복음을 버리고 왜곡된 버전으로 얼마나 빨리 돌아섰는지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속지 마십시오. 성경이 가르치지 않는 것을 가르치는 것은 무해한 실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복음 자체를 교란하고 왜곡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맹목적인 동의를 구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오히려 저는 여러분을 개인적인 확인이라는 거룩한 반란에 초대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사도행전 17장에 묘사된 베로에아 그리스도인들의 고귀한 태도를 채택하기를 초대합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이 설교하는 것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본문은 그들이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혁명적인 태도입니까? 어려운 질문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위대한 C.S. 루이스는 기독교가 우리를 맹목적인 믿음으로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검토하고 진리와 씨름하는 믿음으로 초대한다고 상기시켜줍니다. 오늘 우리는 베로에아 사람들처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돋보기를 들고 제가 주장하건대 우리가 잘못 불러온 노래 가사와 같은 매우 인기 있는 5가지 교리를 검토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는 교회 생활의 가장 민감한 신경 중 하나인 여러분의 주머니에 관한 것입니다. 의무적인 십일조 교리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저주를 받거나 하나님을 도둑질하는 벌을 받지 않으려면 자신의 수입의 정확히 10%를 지역교회에 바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이 교리는 너무나 열렬하고 빈번하게 설교되어서 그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 자체가 거의 이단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베로야 사람들이 했을 법한 일을 해봅시다. 성경으로 가봅시다. 십일조는 어디에서 시작되었습니까? 구약 신정국가 이스라엘의 맥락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레위기와 민수기에서 우리는 십일조가 자발적인 예배 헌금이 아니라 민사 종교적 세금이었음을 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교회와 국가의 분리가 없었습니다. 11조는 국가 기반 시설의 중요한 부분인 레위 지파를 부양하는 세금 제도였습니다. 레위인들은 제사장, 교사, 공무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땅을 유산으로 받지 못했기 때문에 땅의 소산물, 곡물, 과일, 동물, 돈이 아닌 의 11조가 그들의 월급이었습니다. 그것은 가난한 자, 과부, 고아를 돌보는 사회보장 제도였습니다. 본질적으로 그것은 이스라엘의 소득세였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고 교회가 탄생했을 때 이 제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율법에서 은혜로의 기념비적인 전환이 있었습니다. 교회는 세금 제도를 가진 신정국가가 아닙니다. 레위 제사장 직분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와 모든 신자의 제사장 직분으로 성취되고 대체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약 교회를 인도하기 위해 쓰여진 서신들을 볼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11조 계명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 자리에 우리는 근본적으로 다른 원칙을 발견합니다. 고린도후서 9장에서 바울은 새 언약에서의 재정적 헌금에 대한 가장 명확한 지침을 줍니다. 그는 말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각 단어를 분석해 보십시오. 그 마음에 정한 대로 고정된 비율에 따라서가 아닙니다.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여기서 헬라어 단어는 의무적으로라는 의미입니다. 의무적인 세금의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강조점은 외부적 의무에서 내부적 동기로 바뀝니다. 하지만 말라기 3장은요, 누군가 물을 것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는 부분은요, 이것은 아마도 기금 모금 목적으로 성경 전체에서 가장 오용되고 맥락에서 벗어난 구절일 것입니다. 말라기서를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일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의 부패한 제사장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책 전체는 흠 있는 제물을 바치고 자신들의 책임을 소홀히 하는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입니다. 하나님께서 11조와 헌물에서 도둑질하는 것에 대해 말씀하실 때 그분은 성전 제도에 속한 것을 횡령한 제사장들 자신을 고발하고 계신 것입니다. 옛 언약하에 부패한 지도자들에 대한 이 구체적인 책망을 가져다가 10%를 내지 않는 21세기 그리스도인들에게 저주의 보편적인 위협으로 적용하는 것은 심각한 신학적 왜곡입니다. 그것은 관대함을 강요하기 위해 두려움과 죄책감을 사용하는 것이며 신약은 이를 명시적으로 금지합니다. 그렇다면 신약에서의 진정한 관대함의 신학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10% 규칙보다 훨씬 더 급진적이고 훨씬 더 해방적입니다. 그것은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지시한 대로 비례적으로 주는 것입니다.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저축하여 두어서. 어떤 이에게는 즐거이 주는 것이 5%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이에게는 50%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고린도 후서에서 보았듯이 즐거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시키실 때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처럼 희생적으로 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규칙 때문이 아니라 성령의 부어주심 때문에 재산을 팔아 모든 것을 공유했습니다. 의무적인 십일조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탐욕을 옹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과의 계산을 마치는 사고방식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두려움과 의무가 아닌 사랑과 감사로 움직이는 풍성한 관대함의 삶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없는 첫 번째 교리는 이것입니다. 당신이 10%의 율법 아래 있다는 것, 진실은 당신이 마음의 자유와 관대함의 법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신자들의 삶에 헤아릴 수 없는 해를 끼친 두 번째 교리는 믿음으로 보장된 치유에 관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의 그리스도의 사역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모든 육체적 질병을 치유하는 것이 항상 하나님의 뜻이며 만약 치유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 책임은 변함없이 우리에게 있다는 생각입니다. 믿음의 부족, 숨겨진 죄 또는 치유를 올바르게 선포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신학은 보통 이사야 53장 5절의 왜곡된 해석에 기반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들은 이것을 이중속죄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와 질병 모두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질병을 치유하실 수 있고 종종 치유하신다는 것은 절대적으로 사실이지만 그분이 항상 치유하셔야만 하고 치유가 요구할 권리라는 생각은 성경적 검토를 견디지 못합니다. 신약 자체는 이사야의 구절을 주로 죄의 영적 치유에 적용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서 그는 이사야를 인용하며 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언급된 궁극적인 치유는 우리 영혼의 치유입니다. 만약 충분한 믿음을 가진 모든 신자에게 육체적 치유가 보장된다면 신약은 매우 다른 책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모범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병에 걸렸고 때로는 치유되지 않았다는 정직하고 고통스러운 증언입니다. 믿음의 거장인 사도 바울은 자신을 괴롭히는 육체의 가시에 대해 말합니다. 그는 세 번이나 하나님께 그것을 제거해달라고 간청했고 하나님의 응답은 치유가 아니라 은혜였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믿음 안에서 바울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는 잦은 위장 문제로 고통받았고 바울은 그를 믿음 부족으로 꾸짖지 않고 실용적인 조언을 주었습니다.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바울은 그의 동역자 중 한 명인 드로비모를 밀레도 시에 병든 채로 남겨두었습니다. 바울의 또 다른 동료 에바브로디도는 너무 아파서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이 경우들 중 어느 곳에서도 질병이 믿음 부족 탓으로 돌려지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더 복잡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타락한 세상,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 안에서 살고 있으며 가장 신실한 자들조차 고통에서 면제되지 않습니다. 위대한 C.S. 루이스는 그의 심오한 저서 고통의 문제에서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그는 고통과 괴로움이 끔찍하지만 귀먹은 세상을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보장된 치유 신학은 본질적으로 이 메가폰을 침묵시키려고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우리가 올바른 믿음의 공식을 사용하면 우리의 소원을 들어줘야 하는 우주적인 램프의 요정으로 만듭니다. 이것은 창조주 피조물의 관계를 뒤집고 하나님의 주권을 부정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질병을 포함한 모든 것을 우리의 유한한 마음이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의 유익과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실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그분이 우리의 고통 속에서도 구속적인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를 가장 중요한 점으로 이끕니다. 이 교리는 희망을 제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장 잔인하고 목회적으로 무책임한 신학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이미 육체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짓누르는 영적 부담을 지웁니다. 병든 신자들은 자신을 탓하기 시작합니다. 내 믿음 부족은 어디에 있는가? 내 숨겨진 죄는 무엇인가? 가족들은 사랑하는 사람들이 시들어가는 것을 보며 충분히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는지 자문합니다. 사람들은 입증된 의학적 치료를 긍정적인 고백이라는 이름으로 포기하고 비극적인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결코 병든 자들을 그들의 상태 때문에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연민으로 그들을 만지셨습니다. 진정한 성경적 희망은 고통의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통 속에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모든 신자를 위한 궁극적이고 보장된 치유는 이 생이 아니라 부활 때, 이 죽을 몸이 불멸을 입을 때라는 약속입니다. 보장된 치유 교리는 성경에 없습니다. 성경에 있는 것은 치유하시고 위로하시며 우리의 깨어진 몸을 위한 최종적이고 영광스러운 구속을 약속하시는 주권적인 하나님입니다. 많은 교회에 스며든 세 번째 교리는 율법주의, 즉 성경적 근거가 없는 금지사항과 행동 규범의 생성입니다.
입을 수 있는 옷과 입을 수 없는 옷, 거룩한 머리 스타일, 악마의 음악 종류, 여성이 화장을 할 수 있는지 또는 영화관에 가는 것이 죄인지에 대한 규칙들입니다. 이러한 규칙들은 거룩함으로 가는 길로 제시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께서 그토록 비난하셨던 바리새주의로의 회귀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이 문제를 직접 다루었습니다. 그는 묻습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바울은 이러한 외적인 규칙들이 영적으로 보이지만 쓸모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죄의 근원인 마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율법주의는 성경적인 변화 과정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안에서 밖으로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그 새 마음에서 새로운 태도와 행동이 흘러나옵니다. 율법주의는 밖에서 안으로 작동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어떻게든 마음을 바꿀 것이라는 희망으로 외적인 행동을 강요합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3장에서 바리새인들을 비난하신 것입니다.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간의 규칙 목록에 기계적으로 순응하는 데 관심이 없으십니다. 그분은 바울이 로마서 12장에서 말한 것처럼 변화된 마음, 그분의 영으로 새로워진 정신에서 흘러나오는 순종을 원하십니다. 율법주의는 거룩함을 낳지 않습니다. 그것은 규칙을 따를 수 있는 자들에게는 교만을, 따를 수 없는 자들에게는 절망을 낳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없습니다. 성경에 있는 것은 교회적 행동 규범이 아닌 성령과 사랑에 의해 인도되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율법주의와 신학적 조작으로부터의 해방에 대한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의미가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구독하여 우리가 함께 순수한 복음의 아름다움을 계속해서 재발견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네 번째 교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것은 복잡함으로 뉘앙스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가장 단순한 버전으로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는다고 널리 알려진 교리입니다. 한 사람이 영접 기도를 한 번 하면 그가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든 그의 구원은 영원히 보장된다는 생각입니다.
여기서 왜곡은 신자의 안전을 믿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요한복음 10장과 로마서 8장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신다는 놀라운 약속들이 있습니다. 왜곡은 이 안전이 추정과 고의적인 죄의 삶에 대한 면허가 될 때 발생합니다. 그것은 칭의와 성화를 분리하는 신학이며 마치 구원이 지구에서의 우리 여정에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않는 단 한순간에 도장 찍힌 천국행 티켓에 불과한 것처럼 만듭니다. 그러나 성경은 더 균형 잡힌 그림을 제시합니다. 안전의 약속과 함께 믿음에서 멀어지는 위험에 대한 엄숙한 경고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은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본 후 타락한 사람들에 대해 말하며 그들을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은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 구절들은 단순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 변화된 삶을 낳지 않는 믿음은 애초에 구원하는 믿음이 아닐 수도 있다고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진정한 성경적 교리는 무조건적인 안전이라기보다는 성도의 견인입니다. 아이디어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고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진정으로 구원받은 자들은 그분에 의해 보존될 것이며 그 결과로 믿음과 거룩함 안에서 끝까지 견딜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증거는 20년 전의 한 기도가 아니라 오늘 우리 삶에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도 요한이 그의 첫 번째 편지에서 말했듯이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진정한 믿음의 증거는 머무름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우리에게 두려움과 떨림으로 우리 구원을 이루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성경적 안전은 영적 게으름에 대한 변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그것을 완성하실 것을 알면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추구하는 삶을 위한 연료입니다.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는다의 대중적이고 왜곡된 버전은 성경에 없습니다. 성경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증된 살아있고 견디며 열매 맺는 믿음으로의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검토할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교리는 사실상 교리들의 집합입니다. 휴거에 대한 상세하고 독단적인 연대기들입니다. 전천년설, 후천년설, 중천년설주의자들 사이의 치열한 다툼이며 각 그룹은 자신들의 종말론에 대한 특정 해석을 타협할 수 없는 신앙 조항처럼 취급합니다. 연구 성경이 출판되고 컨퍼런스가 열리며 교회들이 분열됩니다. 모두 종말 사건의 정확한 순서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으로 가면 다른 패턴을 발견합니다. 신약은 그리스도의 재림 사실에 대해 절대적으로 명확합니다. 그분은 눈에 보이게 육체적으로 영광스럽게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복된 소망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연대기의 정확한 언제와 어떻게에 대해서는 의도적으로 모호합니다. 예수님 자신도 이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사도행전 1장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하나님의 신비를 완벽하게 일관된 도표와 타임라인으로 체계화하려는 시도에는 미묘한 오만함이 있습니다. C.S. 루이스는 모든 신성한 퍼즐을 풀고 싶어하는 이 지적 유혹에 대해 우리에게 경고했을 것입니다. 성경은 신명기 29장에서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종말의 상세한 연대기는 감추어진 일의 범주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좌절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신학적 겸손과 의존으로 우리를 초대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특정 문제들을 신비 속에 남겨둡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말론적 논쟁의 결과는 매우 슬픕니다. 그것들은 그리스도의 몸의 분열을 낳고 교회의 주된 사명에서 우리의 주의를 분산시키며 한 그룹이 올바른 해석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다른 그룹보다 우월하다고 느끼는 일종의 영적 엘리트주의를 만듭니다. 우리가 휴거가 환난 전인지 후인지 논쟁하며 에너지와 자원을 낭비하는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명확하고 명백한 계명들을 소홀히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결코 특정 종말론적 견해에 기초하여 교회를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세부 사항을 독단적으로 만들지 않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재림이라는 중심적이고 통일적인 소망주의에 교회를 연합시켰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절실하게 본질로 돌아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사도신경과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중심으로 이해했던 것을 재발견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본질적인 복음을 요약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우리에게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고 권면합니다. 타협할 수 없는 진리의 핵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차적이고 추측적이거나 우리가 보았듯이 성경 외적인 교리들을 1차적인 진리의 수준으로 끌어올릴 때 우리는 참된 복음의 힘을 희석시키고 구원에 중요하지 않은 것들로 인해 분열됩니다. 신학적 성숙은 모든 것에 대한 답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꺼이 죽어야 할 언덕과 커피 한 잔을 들고 친근하게 대화할 수 있는 언덕의 차이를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오늘 당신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자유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교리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은 믿음을 잃는 것이 아니라 처음으로 진정한 믿음을 찾는 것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 5장에서 외쳤듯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속박할 새로운 규칙들, 새로운 종교 체계를 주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아버지와의 살아있는 관계를 주러 오셨습니다. 의무적인 비율의 조작적인 죄책감 없이 사는 것이 어떤지 상상해 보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와 관대하게 주는 기쁨을 상상해 보십시오. 자책의 고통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평화로 질병에 맞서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변화된 마음에서 오는 거룩함을 추구하며 인간의 규칙의 속박에서 자유롭게 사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추정이나 마비시키는 불안감에 빠지지 않고 그분이 당신을 붙드신다는 것을 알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걷는 안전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신비에 대해 다투는 것을 멈추고 우리 왕의 영광스러운 재림의 확실성, 주위에 연합할 때 발견하는 단결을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당신이 당신 자신의 신앙의 신학자가 되기를 격려하고 싶습니다. 저를 포함하여 당신이 듣는 모든 것에 베레아 테스트를 적용하십시오. 어떤 교리가 설교되는 것을 들을 때 성경은 정확히 어디에서 이것을 가르치는가? 라는 간단하고 강력한 질문을 하십시오. 본문이 실제로 말하는 것과 설교자가 그것에서 추론하는 것을 구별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바울이 데살로니가인들에게 말했듯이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질문하는 것은 반항의 표시가 아니라 영적 책임감의 표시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할 때 은혜와 겸손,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의 본질적인 연합에 대한 깊은 갈망으로 합시다. 이러한 교리들을 가르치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존중한다고 믿으며 진심으로 그렇게 합니다. 우리의 반응은 지적인 오만함이 아니라 인내심 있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우리에게 권면하듯이 우리는 사랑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비성경적인 교리를 거부하는 것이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거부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사랑으로 그들을 초대하여 함께 성경을 펴고 해방시키는 진리를 재발견하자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 전통의 몇 겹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파헤쳤습니다. 그리고 제 기도는 성경적 진리의 신선한 공기가 여러분의 영적인 배를 채웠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공간이 베로야 사람들의 공동체, 즉 우리가 함께 성경을 계속 검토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 안에서 서로를 격려할 수 있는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으로의 회귀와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에 대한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에 울림을 주었다면 이 공동체의 일원이 되시기를 초대합니다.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써주십시오. 그것이 당신이 베로야 사람이 되어 스스로 성경을 검토하겠다는 당신의 약속의 선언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으며 이 진리를 찾는 이들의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 요청이 있다면, 이러한 교리들 중 일부에 갇혀 해방이 필요하다고 느낀다면 부디 공유해 주십시오. 지금 여기서 인간의 전통이 아닌 살아있고 해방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합하여 서로에게 교회가 되어줍시다.